차, 차파는걸 이은지입니다. 요즘 국내로 아주 핫하죠. 바로 byd. 오늘도 역시나 이 차량 같이 소개해 주실 팀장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byd 공식 딜러 디티네트웍스 수원 전시장에 근무하고 있는 신창하 팀장이라고 합니다.
제가 듣기로는 유튜브도 하신다고 들었는데요.
개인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어서 홍보도 좀 해주십사 한번 부탁을 드렸는데요.
아, 아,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바로 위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잠깐 차량 보러 가기 전에 저희 차차님들을 위한 깜짝 댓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영상 보시고 센스 넘치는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 총 다섯 분께 삐까번쩍 세차 쿠폰을 보내드릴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남겨주세요. 삐까번쩍 사행시도 좋고 차량 얘기도 좋고 저를 웃길 수 있는 아무 말 대잔치도 좋습니다. 이벤트 당첨 발표일은 이 영상 올라간 날부터 일주일 뒤 여러분들의 센스 넘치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그러면요, 오늘 이 차량 이름이랑 가격 이런 게 어떻게 되죠?
네. 지금 보시고 계신 모델은 비와이디의 소형 컴팩트 전기 에스유브이로 아토 쓰리라는 차량이고요. 아토 쓰리 같은 경우는 전장 사천사백오십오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칠십오 밀리미터, 전고 천육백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휠베이스가 이천칠백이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차량으로, 네네, <laughs> 맞습니다.
와, 그걸 다 외우셨어요? 와. 그렇다면 이 차량의 이제 가격이랑 차명 이제 바로 또 말씀해 주세요.
네. 일단 아토 쓰리 차량은 국내 기준으로 보면 니로 이브이, 코나 이브이, 이브이 쓰리 등과 이제 비슷한 사이즈를 가진 에스유브이인데 가격은 삼천삼백삼십만 원의 플러스 등급과 삼천백오십만 원의 기본형 등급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시된 모델은 이제 풀옵션 사양인 플러스 등급이고요. 삼천삼백삼십만 원짜리 모델이고 기본형과는 다섯 개의 옵션 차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일 열 통풍 시트, 실내 공기청정기, 스피커가 여섯 개에서 여덟 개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디락이라고 하는 브랜드의 스피커가 들어가고요.
음,
multicolor ambient light가 추가가 됩니다.
음,
사실 가격 차이가 백팔십만 원밖에 나지 않다 보니까 실제로 예약을 하시는 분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플러스 등급으로.
오, 거의 플러스를 하시겠네요.
맞습니다.
그러면 아토 쓰리의 매력이 뭐가 있을까요?
가성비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맞아요. 진짜 저렴하더라고요.
네, 아토 쓰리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소비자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편의사양과 옵션들이 기본 가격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고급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어, 삼천만 원대라는 게 너무 놀라운 거예요, 저는.
예, 네네, 맞습니다.
팀장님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이 차에 대해서 정말 너무나도 궁금해지는데요. 외관 한번 살펴보실까요? 일단 특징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Dragon face라고 하는 용의 얼굴을 형상화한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어, 용이라고 하니까 또 용으로 보이네요. 이게 참 신기해요. <laughs>
사실 이제 범퍼 보닛 중앙에 있는 요 크롬 가니쉬가 국내 정서에는 조금 과해 보이지 않나 이런 의견들이 좀 다소 있었는데, 사람은 좀 적응의 동물이라고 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디자인이 조금 다소 과해 보이지더라도 보면서 같이 살다 보면 지금은 저는 이 비와이디의 디자인 요소가 저한테는 굉장히 좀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범퍼 하단을 보시게 되면 대형 에어 인테이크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보다 이제 스포티함을 좀 더 강조를 하고 있고,
네. 음, 어, 근데 전면부가 보면 볼수록 어, 되게 멋있어 보이는 거 뭐죠? 그렇다면 저희 측면도 너무 궁금한데 측면도 한번 가보실까요?
네. 아, 네네. 측면부로 이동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신한은행 소속 딜러 차파는걸은 일 차로 전국 매물 전산을 통해 차량 선정을 하고 자체 정비센터로 차량을 입고시켜 일 급 정비팀장님이 이 차 검수를 진행합니다. 차량 상태를 고객님과 실시간 영상전화를 통해 정비 정보를 전달하며 모든 은행권 협력업체이며 초저금리에 최장 팔십사 개월 할부 상품으로 부담을 덜어드리는 차파는걸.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아니, 이건 뭔가요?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브이투엘인가요?
네, 맞습니다. byd 아토 쓰리에서는 실외 브이투엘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이 케이블은 저희가 출고할 때 기본 구성품으로 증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 아, 이 케이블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여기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 지금 불 들어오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와,
아무래도 고객님들께서 이렇게 시각적으로 뭔가 눈에 보여야지만 아, 이런 기능이 있다라는 거를 좀 쉽게 이해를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전시장에 이렇게 좀 디피를 해놨고요.
맞아요. 어?
byd 브이투엘의 좀 장점이라고 한다 그러면 차량에 케이블을 연결하시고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가 바로 이제 준비가 되거든요.
이렇게.
예, 별도의 어댑터 없이 바로 전자장비를 꼽으시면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어, 이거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측면부 D필러에도 용의 비늘을 형상화한 이런 디자인 요소가 추가가 되어 있는데,
아, 이게 물고기 비닐이 아니라 용의 비닐이었군요.
예, 맞습니다.
또 타이어에 대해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 이거 몇 인치인가요?
네네. 십팔 인치의 투톤 스타일의 알로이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black and 이 크롬이죠. 무난하면서 어, 나쁘지 않은데요? 어, 그러면은 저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네네.
이 디자인을 중국 사람이 한 게 아니라 유럽 사람이 했다는 얘기가 있던데 맞아요?
맞습니다. 외부 차량 디자인 같은 경우는 아토 쓰리뿐만 아니라 현재 비와이디의 모든 차량은 전 아우디, 람보르기니, 폭스바겐 그룹에서 수석 디자이너 역할을 하셨던 볼프강 예거 씨가 디자인을 담당을 했습니다.
음, 너무 빠삭한데요?
<laughs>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또 중국 브랜드 차량을 소비자분들께 어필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브랜드 그 이미지가 조금 아쉬워요. 지금 차가 되게 굉장히 멋있는데 일단 더 궁금해지는데요. 후면 또 바로 가보실까요?
네, 네, 같이 가시겠습니다.
네.
후면부 인테리어에서 좌우가 일직선으로 연결된 슬림한 디자인의 테일 램프를 보실 수 있는데, 특히 이제 동급에서는 좀 보기 힘든 sequential 타입의 turn signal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방향 지시등을 켜게 되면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오, 그래요? 어, 한번 제가 켜볼게요. 네네네. 들어오나요?
<laughs> 네, 들어옵니다.
오, 예쁘다.
저는 개인적으로 전 아우디 디자이너분께서 디자인한 차량답게 후면부 같은 경우는 약간 아우디스러운 느낌도 많이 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그러면 한번 트렁크도 저희 한번 열어볼까요?
네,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표시예요?
트렁크 여는 버튼이 이 안쪽에 숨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원하시면 출고할 때 저희가 제거해서 인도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 아, 여기 있다라고 딱 친절하게 이렇게 알려주네요.
네. 네, 맞습니다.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네요. 딱 소형 에스유브이 같은 그런 공간감이고 몇 리터인가요?
네네. 사백사십 리터의 적재 공간을 활용할 수 있고 트렁크가 가변형으로 되어 있어서요.
아,
적은 공간을 조금 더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아, 훨씬 넓어졌는데요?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들어서 여기 밑에 공간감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변을 해서 아예 밑으로 푹 내려가지고 더 많은 짐을 실을 수 있구나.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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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나 이 카고 스크린도 제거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를 제거를 하면 더 높은 짐도 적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어, 그러면 이게 지금 육 대 사 폴딩인가 봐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럼 이게 평평하게 또 되나요?
저희 차량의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한다 그러면 완전 플랫하게 폴딩이 되지 않는다는 점.
아, 트렁크 플로어가 평평하진 않다.
네.
그렇다면은 저는 실내가 진짜 궁금하거든요.
네네.
그 뭐 회전하는 거 뭐 있다 그래가지고 어, 진짜 그거 한번 보러 가실까요?
예, 맞습니다. 네, 보러 가시죠.
네네.
네네.
<laughs> 오, 뭔가 신기한 게 많아요. 이거 손잡이 부분 가장 먼저 눈에 띄는데 이거 이렇게 여는 건가 봐요.
네, 맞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실내 인테리어도 전 메르세데스 벤츠의 인테리어를 그 총괄 담당하셨던 미셸 조 파가네티라고 하시는 스위스 디자이너 분께서 인테리어를 해주셨습니다.
오. 오, 이름까지 아세요.
네네.
네, 아주 byd 사랑이 장난 아니세요, 지금.
<laughs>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실내 인테리어 컨셉을 fitness and music으로 잡아서 저희가 이제 헬스장에 가서 볼 수 있는 이런 덤벨 타입의 송풍구 디자인과, 네, 맞습니다.
네. 덤벨. 아, 이게 덤벨이구나. 오, 특이해라.
그리고 도어 트림에 있는 요 손잡이는 헬스장에서 볼 수 있는 이런 바벨을 형상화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네. 어, 근데 지금 보니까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실용성까지 같이 합쳐진 디자인이라고 보여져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앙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가 있는데요.
네. 네.
간단하게 버튼 조작을 통해서 가로 세로 rotating이 가능하고요.
어, 네네.
유튜브 같은 영상 시청하실 때는 시청을, 예, 조금 더 큰 화면으로 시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가로 모드로 시청을 하고. 와.
어, 세로 모드로 이용을 하실 때는 내비게이션 사용을 하실 때 가로 모드에서 보는 것보다 세로 모드로 했을 때 조금 더 먼 거리까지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네. 음?
네.
아, 어디서 많이 본 지도인데요, 이거?
저희가 순정 내비게이션이 에스케이텔레콤의 티맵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설마? 어머, 웬일이야. 그런데 한 가지 더 단점을 발견한 것 같아요.
네. 네네.
어, 디지털 클러스터가 너무 작네요.
네. 이 디스플레이가 작은 부분에 대해서는 뭐 당연히 조금 더 크면 더 좋긴 했겠지만, 그래도 장점을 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디스플레이가 저희 보시면 대시보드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steering column에 붙어 있거든요.
네네. 네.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운전자분께서 스티어링 휠을 위아래 조절하거나 뭐 몸에 맞게 조절을 하시더라도 기본적으로 계속 steering column에 붙어 있기 때문에 시야 방해를 하지 않습니다.
네네. 아, 시야 방해를 안 하는구나. 아.
최소한의 이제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되는 주행 보조 장치의 작동 유무라든지 주행 가능 거리, 배터리 잔량, 뭐 이런 여러 가지 필수 정보들을 한눈에 알기 쉽게 모아놨기 때문에 의외로 운전을 하시다 보면은 어렵지 않게 한눈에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음. 어.
byd 코리아에서 한국 소비자들을 위해서 얼마만큼 많이 니즈를 반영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냐면, 통풍 시트 같은 경우에도 원래 중국 내수 사양에는 없다고 합니다.
음, 음.
한국 소비자들이 이 통풍 시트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를 반영을 해서 한국 수입 모델에 특별히 이제 반영을 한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아. 와, 진짜 많이 노력했다, byd.
네네.
아까부터 하는 얘기지만 알면 알수록 정말 계속 궁금한 이런 호기심이 발동하는 차인데요. 이 열도 가보시고 주행도 가보시고 빨리빨리 가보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이 열 딱 타면서 느낀 거는 어? 앞좌석이 스포츠 시트였네? 버킷 시트가 또 안에 또 장착이 돼 있었어요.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느낀 게 썬루프가 제 머리 끝까지 와 있어서 이 열 타시는 분들 개방감이 괜찮겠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데 사이즈가 이 열 헤드룸 바로 상단까지 오기 때문에 그 공간감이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고, 네.
네. 네. 그렇군요. 뒤에도 앞좌석이랑 비슷하게 디자인이 이렇게 다 바벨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여기 유에스비 포트 하나, C타입 포트 하나 이렇게 나란히 있네요.
네. 그렇죠. 네.
legroom이 지금 주먹 두 개 조금 더 나, 넘게 남고요.
네.
지금 썬루프 열어놓은 기준으로 주먹 두 개 정도나 들어가서 성인분들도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죠. 맞습니다.
어, 그렇다면 실내가 되게 예뻐요. 이게 black and 녹색인가요?
블랙 시트에 이제 말씀하신 대로 약간 형광색의 스티치 장식처럼 포인트가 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뻐요.
실내 색상은 블랙 시트와 blue and gray 시트 두 가지가 적용이 되고 있고요. 네.
제가 살짝 아까 blue and gray 색상 봤거든요.
네.
그거는 되게 화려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이거는 좀 약간 무난하면서 약간 스포티한 느낌이 있고, 예, 그거는 이제 소비자분들이 선택해 주시겠죠?
네. 그렇죠.
어, 그렇다면은 정말 궁금한 주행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근데 제가 지금 비상등을 켜고 있는데 이 비상등 소리가 어, 이런 얘기 좀 그렇지만 매우 중국스러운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사실 그런 말씀들을 많이 주시긴 합니다.
네. 네, 네.
사실 그래서 비상등도 안에 내부 설정에서 다른 소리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네. 네. 오, 그래요.
근데 변경을 해봤는데 그 소리가 더 중국스러워서 사실 변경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도 커요. 아, 어, 소리가 굉장히 큽니다.
<laughs> 네네. 네.
네, 굉장히 위험 상황인 걸 알려주고 있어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뒷좌석도 안전벨트 모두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맞아요. 이 차 제가 운행해보니까 분명히 조수석 다 안전벨트 했는데 뒷좌석에서 안전벨트 매야지만 이게 소리가 끝나더라고요.
네. 네네. 네. <laughs>
굉장히 안전을 많이 생각했다라고 이제 뭐 좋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저희 아토3 같은 경우에는 보통 충전을 하게 되면 천천히 충전하는 완속 충전이 있고 좀 빠르게 충전을 하는 급속 충전 두 가지가 있, 있지 않습니까? 아파트나 집에서 충전할 때 많이 사용하는 완속 충전 기준으로는 바닥에서 완충하는데 보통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어, 그러면 급속 충전도 되나요?
네, 급속 충전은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데 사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방지턱 구간을 이렇게 조금 지나오셨는데 느낌이 좀 어떠신 것 같으신가요?
맞아요. 제 느낌에는 살짝 단단한 느낌의 서스펜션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그런 충돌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 정도 가격에 이런, 이런 소형 에스유브이라면 합격을 주고 싶습니다.
네네. 네.
지금 보니까 에코 모드로 돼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차가 조금 안 나가는 듯한 느낌이 살짝 있는데요.
네. <laughs>
그럼 컴포트 모드, 기본 모드로 혹시 바꿔주실 수 있나요?
네.
오, 컴포트 모드로 변경하자마자 여러분 갑자기 어, 가속력이 싹 부드럽게 풀리면서 어, 좋아지는 느낌이 확 듭니다.
네. 네.
바로 느껴집니다, 여러분. 계기판이 계속 보다 보니까 뭐
사실 크게 운전하는데 좀 어렵다 이런 느낌은 아니시죠?
네, 그런 느낌은 아니네요.
예, 예, 네네.
근데 딱 한 가지 아쉬운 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네. 맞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고급 기능들 통풍 시트면 뭐 돌아가는 거, 뭐 티맵 이런 거 넣어줄 거면 아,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나만 딱 넣어줬으면.
네. <laughs> 네. 네.
그렇다면은 지금 이 비와이디를 구매하시는 그 연령층이라던가 어떤 분들이 이 차량을 좀 많이 구매를 하시나요?
네. 저한테 예약을 하신 분들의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사십 대 이상 고객님이셨거든요.
어,
육십 대 이상이신 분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자동차 소비 문화에 있어서 젊은 분들이 브랜드 value에 조금 더 민감한 편이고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뭐 그렇죠.
네. 그렇죠. 가성비를 따지니까. 아무래도 이제 중국 브랜드라는 느낌이 이제 젊으신 분들한테는 조금 구매욕을 떨어뜨리게 할 수 있는 요소인 것 같기도 해요.
네. 네네.
아직까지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 비와이디는 이제 중국 배터리 회사고요. 디자인이라던가 이런 뭐 밑에 서스펜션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다 외국 분들이 다 하신 거라서 중국에서 만든 거라고 해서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차가 동급 차종에서는 볼 수 없는 이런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저는 너무나도 마음에 들거든요. 어, 이거 괜찮은데? 이런 생각이 계속 들어지는 그런 차예요. 와, 역시 전기차라 그런지 초반 가속이 진짜 잘 나간다.
네. <laughs> 제로백은 칠 점 삼 초로 엄청 빠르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전기차 특성상 악셀레이터에 발을 대는 순간 최대 토크가 바로 발산이 되기 때문에 그 초반 가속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와. 네네. 네. 네. 와.
이게 전기차스러운 것 같습니다.
전기차스러운 게 뭔가요?
뭔가 이렇게 딱딱하면서도 밟으면 밟은 대로 초반에 팍 나간다?
네. 어, 뒷좌석에도 그게 느껴져요?
네.
어, 그러면 승차감은 어때요?
단단한 것 같습니다.
공간감은 어떠세요? 남자분들이 딱 탔을 때?
조금 좁긴 합니다.
좁은 느낌이 있어요?
네. 그 여,
어, 아무래도 이게 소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그렇죠. 네네.
그럼 이 차의 그 보증기간은 또 어떻게 되나요?
네. 배터리 보증은 기본적으로 이제 팔 년에 십육만 킬로미터가 제공이 되고 있고요. 배터리 보증을 제외한 이제 가장 중요한 일반 보증이 무려 육 년에 십오만 킬로미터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전국에 지금 열두 개의 서비스센터가 완공이 돼서 영업을 이제 시작을 하고 있고, 에이에스 부분에서 또 참고해 주실 만한 부분이 다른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 차량도 만들고 전기 차량도 만들잖아요.
네네.
서비스센터가 항상 붐빈단 말이에요.
예.
근데 저희는 전기차만 지금 수입을 하고 있고 출고된 차량이 아직까지는 별로 없습니다. 어떤 브랜드보다 더 쾌적하고 빠르게 좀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아, 아직은 차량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렇죠.
그렇다면은 제가 지금 스포츠 모드로 조금만 더 달려볼게요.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와, 그냥 백 킬로미터는 살짝만 밟아도 찍는 거고.
네.
어, 이게 고속 모드를 하니까 오, 약간 무서운데요?
네네.
고속 안정성이 약간 불안한 느낌?
네. 음,
그게 조금 아쉬운데, 아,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이 차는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에스유브이라고 봐도 될까요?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요, 이 차의 장단점을 딱 얘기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엘에프피 배터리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아, 이제 전기차 화재에 대한 무서움은 조금 덜었다.
네.
그렇다면은 단점은 또 뭐 하나만 얘기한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브랜드 인지도.
브랜드 value가 좀 있을 것 같고, 그 사실 이거는 가격대를 생각하면 조금 어느 정도 수긍을 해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뭐 차량 하체를 이제 보면은 알루미늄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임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좀 주철 소재가 많이 활용이 돼서 원가 절감을 좀 최대한 해서 만든 게 보인다라는 이런 말씀들을 주세요.
음, 네. 음, 네.
가격적인 부분을 좀 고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 소재보다는 기본적으로 차량을 설계한 이 전문가들의 어떤 그 역량이나 이런 거를 좀 보시고 차량을 시승을 해보시면 생각보다 훨씬 괜찮네, 이런 반응을 무조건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은 오늘 저와 함께 이렇게 아토3 리뷰 해주셨는데요.
네. 네네.
저희 차차님들한테 저 영상 보고 왔어요 하면은 주실 수 있는 혜택이라는 게 있을까요?
블랙박스, 하이패스, 썬팅 같은 서비스 품목이랑 여행 가실 때 간단하게 좀 활용하실 수 있는 뭐 레저용 캐리어 같은 뭐 텀블러나 캐리어 같은 거, 그런 제가 트렁크 한가득 좀 세팅을 좀 해놓겠습니다.
오, 어, 그런 거 너무 좋죠. 네. 하, 트렁크 한가득이요.
네네.
차차님들 byd 궁금하시면 저희 팀장님한테 연락 주시면 트렁크 한가득 빵빵하게 넣어주신다고 하시니까요. 꼭 연락 한번 주시고요. 저 차 파는 거리나 저희 팀장님께 연락 주시면 어, 상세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Yeah! 차 파는 걸 차를 타고 운전에 자유롭게 내가 고른 차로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이는 거야. 나의 캔버스 길을 위해 펼쳐진 아름다운 데스크 모든 곳을 누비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그러니까 나와 우리.